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미국에 살고 있는 마흔 살 쌍둥이 엄마입니다. 제 인생이 이렇게 흘러갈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한국인인 저와 백인인 남편 사이에서 어떻게 흑인 아이들이 태어났는지 저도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억울함과 혼란 속에서 어디에 털어놓아야 할지 몰라 익명의 힘을 빌려 이 글을 씁니다. 제 인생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저는 지민이라고 합니다. 출산 후 너무 힘들고 지쳐 있었죠. 그런데 남편인 데이비드가 병실로 들어오더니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내가 나를 배신했어. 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죠. 힘겹게 아이들을 낳고 누워있는데 왜 저러는 걸까 싶었어요. 알고 보니 제가 낳은 쌍둥이가 흑인 아이들이었던 거예요. 저는 한국인이고 데이비드는 백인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데이비드는 충격을 받고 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절대 거짓말한 적이 없다고 말했죠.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은 적도 없다는 걸 잘 알면서도 왜 저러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동생인 지영이가 옆에서 저를 달래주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데이비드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듯 했죠. 넌 나를 철저히 속였어. 내가 어떻게 널 용서할 수 있겠어. 그의 고함에 병실이 진동했어요. 저는 억울함에 눈물이 났고 출산의 고통도 잊은 채 서럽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정말 남편을 속인 걸까요? 어떻게 된 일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하느님, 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저는 남편과 아이들과 함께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출산 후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는데 남편까지 저를 의심하고 버리니 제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갑자기 데이비드가 제 옷가지와 물건들을 들고 병실로 뛰어들어왔어요. 간호사와 의사가 말렸지만 그는 막무가내로 소리를 지르며 제 짐을 내팽개쳤죠. 너 다시는 우리 집에 오지 마. 나는 너 같은 거짓말쟁이와 살 수 없어. 그의 말은 칼처럼 제 가슴을 후벼 팠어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남편의 분노와 경멸, 혐오감이 병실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죠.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곁에 누워있는 아이들의 얼굴을 바라보니 이 어린 생명들을 책임져야 하는데 막막하기만 하더라고요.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죠. 하느님, 제게 힘을 주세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살아가야만 해요. 앞날이 막막하기만 하지만 포기할 순 없습니다. 제발 이 고난의 시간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쌍둥이를 낳은 기쁨도 잠시 홀로 남겨진 공포감에 휩싸였죠. 하지만 다행히 동생 지영이가 달려와 제 곁을 지켜주었어요. 지영이는 제 손을 꼭 잡아주며 말했죠. 언니, 걱정 마. 내가 옆에 있잖아. 우리가 함께라면 헤쳐나갈 수 있어. 동생의 말에 조금은 안도감이 들더라고요. 이 험난한 상황을 함께 걸어갈 사람이 생긴 거죠. 지영이는 아이들을 안아주고 달래주었어요. 아이들의 앙증맞은 모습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래, 내가 힘내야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살아내야 해. 동생의 도움으로 조금씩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지영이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큰 충격과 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더라고요. 언니, 우선은 아이들과 언니 건강이 최우선이야. 내가 옆에서 잘 도와줄게. 걱정하지 말고 그만 울어. 그 말을 하면서 병실에 흩어진 제 짐을 하나하나 주워 담기 시작했죠. 지영이는 간호사 선생님께 가서 저와 아이들을 특별히 잘 챙겨달라고 부탁까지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눈물이 났어요. 정말 믿음직한 동생이 있어 감사했죠. 퇴원 후에는 지영이 집으로 저희를 데려갔어요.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에서 편히 쉴 수 있게 해준 거죠. 직접 따뜻한 수프도 끓여주고 편안한 베개도 가져다주고 아이들 돌보는 것도 자연스럽게 도와주더라고요. 힘든 시기에 동생이 이렇게 강하게 버텨주니 저도 의지가 생기는 걸 느꼈어요. 비록 앞날은 불확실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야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힘을 합쳐 새 삶을 개척해 나가기 시작했죠. 지영이는 매일같이 제게 이렇게 말해주곤 했어요. 언니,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모든 게 분명히 잘 될 거야. 나 언니를 믿어. 우리 포기하지 말자. 배신감에 무너졌던 마음에 새싹이 돋아나는 것 같았어요. 지영이는 저의 독립적인 삶을 응원해 주었고 아이들 돌보미부터 집안일까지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었죠.
덕분에 저는 아이들과 함께 차분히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었어요. 새벽에 아이 울음소리에 눈을 뜨면 잠에서 덜 깬 눈으로 지영이가 달려와 달래주곤 했죠. 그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그래, 난 충분히 해낼 수 있어. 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더 강해져야 해. 아이를 낳고 쌍둥이 엄마가 된 제 일상은 정신없이 바빴어요. 기저귀 갈고 젖병 물리고 목욕시키느라 눈코 뜰 새가 없었죠. 한밤중에도 아이 울음소리에 번쩍 눈을 뜨곤 했답니다. 하루하루가 힘들었지만 한편으론 희망도 있었어요. 내 품에 안긴 두 천사를 보면 모든 게 다 의미 있고 소중하게 느껴졌거든요. 고된 육아 속에서도 아이들 미소를 보며 힘을 얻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철저히 무너져버린 제 삶을 아이들 위해서라도 다시 일으켜 세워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용기를 내어 구직 활동을 시작했죠. 의료기 판매점 면접을 보러 갔는데 떨리고 두려웠어요. 오랜만에 사회생활이라 자신감도 없고 걱정이 앞섰어요. 그때 옆에서 지영이가 또 한 번 힘을 실어주더라고요. 언니, 당당하게 웃으며 들어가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아이 둘을 키우는 엄마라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거야. 파이팅! 동생의 말에 왠지 모르게 기운이 솟는 걸 느꼈어요. 맞아. 난 강한 엄마예요. 아이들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최선을 다해 면접에 임했죠. 떨어질까 봐 아이들 혼자 두고 나가는 게 마음에 걸리기도 했지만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요. 면접이 있는 날 한껏 멋을 내고 의료기 판매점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막상 중년의 남자 매니저를 마주하니 또다시 자신감이 흔들리더라고요. 지민 씨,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두 아이를 키우면서 일까지 병행하실 수 있으신가요? 매니저의 질문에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하지만 꼭 참고 웃으며 대답했죠. 네, 쉽지는 않겠지만 최선을 다해 일과 육아 두 마리 토끼를 잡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게다가 여동생이 아이 돌봄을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힘이 됩니다. 마음속으론 불안했지만 당당한 태도로 임했어요. 가족들과 협력하며 열심히 살겠다는 제 진심과 의지를 어필했죠.
며칠 뒤 기적 같은 소식을 들었어요. 의료기 판매 직원으로 채용이 확정된 거예요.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했죠. 지영이와 함께 소박하게 취업 축하 파티를 했답니다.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바람으로 축하 인사를 나누었어요. 언니, 정말 축하해. 드디어 해냈구나. 이제 우리 가족 더 행복해질 날만 남은 거야. 지영이의 흘러넘치는 축하 한마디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 기쁨의 순간을 동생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매일 아침이면 아이들 먹이고 씻기고 유치원까지 빠르게 보내고 오전 열 시에 맞춰 출근했어요. 다행히 지영이가 집안일을 많이 도와주고 아이들 픽업까지 해주니 일을 걱정 없이 할 수 있었어요. 쉴 틈이 없지만 아이들 웃음을 보면 피로가 싹 가시곤 했죠. 회사에서 저처럼 홀로 아이 키우는 엄마들도 만났어요. 모두 아이들 위해 열심히 살아가더라고요. 그 모습에 위로도 받고 힘도 얻었죠. 퇴근길에 동료 수진이와 대화를 나누곤 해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랐으면 하는 마음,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도 힘내자 는 말에 서로 공감하며 웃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 같았어요. 데이비드와 함께 쓰던 공동 통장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생활비를 감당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활비가 부족해서 은행으로 출금하러 갔는데 통장 잔고가 영 원으로 찍혀 있었어요. 데이비드가 몰래 다 빼간 거였어요. 지영이에게 말했더니 언니, 얼른 신고하라고 조언해줬어요. 빠르게 경찰에 도난 신고를 접수했고 다행히 담당 경찰관이 협조적으로 도와주니 조금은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러나 돈 문제는 시작에 불과했어요. 첫 번째 위협은 어느 추운 십이월 아침 현관문 앞 작은 화분 옆에 접힌 종이를 발견했을 때부터였어요. 떨리는 손으로 그 종이를 펼쳤는데 잡지에서 오려낸 글자들이 무시무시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처음엔 누군가의 장난일까 싶었어요. 하지만 직감했어요. 이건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는 걸 경찰에 또 신고했습니다. 젊은 경찰관이 차분하게 조서를 썼지만 제 불안한 마음을 누그러뜨릴 순 없었어요. 혹시 데이비드와 관련된 일은 아니죠? 제가 물었어요. 경찰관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익명의 편지는 계속됐어요. 우편함에 도착하는 편지들, 신문 오려 붙인 글자들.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곧 만날 것이다.
등의 메시지들. 밤마다 한숨도 제대로 못 자겠다고 창문 너머로 누군가 지켜보고 있을 것만 같은 공포가 밀려왔어요. 현관문이 작은 소리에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더 이상 안전한 곳이 아니었어요. 경찰의 조사는 더디기만 했습니다. 증거가 부족하다며 지속적인 감시와 기록만을 요구했고, 저는 점점 더 초조해졌어요. 내일이 두렵습니다. 그때 동생 지영이가 나서 주었어요. 더 이상 불안에 떨 수만은 없었어요. 보안 카메라를 설치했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꾸고 창문에 추가 잠금 장치를 달았습니다. 오래된 자물쇠들 모두 새 것으로 교체했고 수진이를 통해 친절한 변호사를 만나 법적 조언을 받았어요. 증거를 모으세요. 모든 협박 편지와 메모를 보관하고 기록하세요. 언젠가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경찰은 정기적으로 순찰을 나와 주었어요. 하지만 데이비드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데이비드가 아니면 누구일까? 두려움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제 일상은 점점 더 위축되어 갔고 혼자 장 보러 가는 것조차 두려웠어요. 핸드폰을 항상 옆에 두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소리가 나면 바로 경찰에 연락할 준비를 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악화만 되었어요. 어느 새벽, 집 창문이 돌멩이에 깨졌어요. 유리 파편들이 바닥에 흩어졌고 창문 유리에는 곧 만나겠다는 메시지가 선명하게 남아 있었어요. 더 끔찍한 건 그 위협이 우리 쌍둥이들에게까지 미쳤다는 것이었어요. 지영이가 내게 달려와 흐느끼며 보여준 것은 아이들의 학교로 보내진 위협적인 편지였습니다. 너희들 엄마는 곧 없어질 것이다. 경찰은 순찰은 해주었지만 증거가 없다며 다른 조치는 전혀 해줄 수 없다고 했어요. 결국 우리 가족은 긴급 회의를 열었어요. 지영이는 단호했습니다. 여기 더 이상 있을 수 없어. 당장 이 도시를 떠나자. 아이들도 눈물을 흘렸어요. 익숙한 집, 학교, 친구들과 작별해야 한다는 슬픔에 젖어 있었죠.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며칠 만에 우리는 모든 것을 정리했고 비밀리